안녕하세요. 케이팝 이선영입니다. 아, 제가 원래 EKEN A 구십에 대해서 리뷰를 안 하려고 그랬는데요. 스팟 리뷰 형식으로 잠깐 리뷰하려는 이유가 몇, 그, 얼마 전에 그 옥션에서 에이비유 구 점 칠 인치짜리 기기가 나와가지고요. 그게 사실 이거하고 비슷한 기종이기 때문에 한번 리뷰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에이. 시작은 여기 이렇게, 이렇게 돼, 에이, 뭐야. 아휴. 시작은 이렇게 돼 있고요. 그 IPS 구 점 칠 인치 패널로 그 배터리는 오천 정도 되고 있고요. 잠깐 하시, 하기 전에 보기 전에 제가 얘기할 거는 이제 지금 배터리 용량이 지금 얼마냐, 칠십일 퍼센트에 있거든요. 어, 그럼 나중에 한번 이거 리뷰 끝날 때 얼마나, 얼마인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일단은 그 속도는 나쁘지도 않고 좋지도 않고 그냥 그런 그런 문제인데요. 일단 보시면은 이제 좀 렉이 좀 있고요. 보시면 렉이 좀 있어요. 많은 건 아닌데 제가 깜짝 놀랐던 게 뭐냐면 그 에이에이 텐에 그 램이 일 기가 정도 된 기기임에 불구하고 렉이 굉장히 많아요. 예를 들면 이렇게 뭐 보시면 어 제가 어떤 걸 보여야 되나, 일단 이거를 보시고 제가 왜 이걸 보여드리냐면 음 저기 이거 저는 웹부터 지금 보여드려요. <laughs> 지금 보시죠? 렉이 엄청나게 심해요. 일 기가인데도 불구하고 렉이 굉-, 아, 좀 심한 편이에요. 야, 여기까지 움직이는 건 잘 되는데 문제는 지금 이렇게 하는 게 이게, 이게 느려요. 되게 올려가는 게 <laughs> 굉장히 느려요. 지금 보시다시피 이게 굉장히 느리거든요. 아니 도대체 저기 그래서 사실은 EKEN 측에서 굉장히 이게 처음 나온 펌웨어여서 최적화가 안 된 상태고요. 어, 그 외에 무슨 뭐 파일 탐색기 같은 경우도 보시면은 뭐 나쁜 편이 아니에요. 여기 아이오 들어가는 그 자체는 상당히 나쁜 편은 아니에요. 근데 전체적으로 가격에 비해서 인터페이스가 꽤 늦은 편이고요. 그 다음에 뭐 예를 들자면 뭐 벤치마크 점수는 대충 보면 어 뭐 이 정도, 이거 얼마가 나왔냐면 이천팔백 정도 나와요. 수치가 어떻게 보시면은 보자. 으쌰, 지금 이천팔백사십이 정도 나오거든요. 이렇게. 그리고 quadral score 같은 경우는 보시면 얼마 나오냐면 대충 한 천, 한 육백 정도 나올 거거든요. 음, 보시면 지금 계속 배터리가 떨어져요. 제가 이게 칠십일 퍼센트 배터리 상태에서 됐는데 지금 육십칠 퍼센트밖에 안 됐고요. 지금 촬영한 지도 <laughs> 글쎄요, 얼마 안 됐는데 배터리 소모가 엄청나게 커요. 그러니까 배터리가 어, 단순하게 없어지는 것도 아니고 그냥 팍팍팍팍 줄어든다고 보시면 됩니다. 음, 이제 수치는 이제 조금 있으면 나올 텐데요. 이제 전반적으로 좀 느려요. 그러니까 EKEN에서 이게 나온 지가 사월, 삼월 말 사월 달쯤에 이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왔고, 그 다음에 여러 곳에 이제 판매가 되기 시작하는 것 같은데요. 실제적으로는 그 동급 기종인 예를 들자면 테크라스트 에이 텐 티나 아니면은 그 온다 브이아이 사십이나 아니면은 뭐 한성에서 나온 에스 나인이나 그것보다도 느린 것 같아요. 아이뮤즈 거는 제가 잘 아직 사용해보지 않아서 잘 모르겠는데 아마도 좀 스펙 자체가 워낙 떨어질 거라고 예상을 하고요. 그리고 이게 배터리가 오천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. 음, 그래서 그런 것도 있지, 실사용 시간은 아마 제가 생각하기로 와이파이 켜놓고 세 시간, 네 시간 정도가 되지 않을까 그런 정도 예상이 되고요. 그리고 이거 문제가 배터리가 오 퍼센트 남았을 때 자동으로 닫히는 그런 에러도 있고요. 그리고 그 외에 그, 그, 저기, 화면이 검게 됐을 때 반짝반짝하는 그런 에러도 있고, 그 다음에 글자가 흔들리는 에러도 있습니다. 배터리가 줄어들었을 때. 이건 아직 제가 배터리를 관리를 해놔서 지금 육십육, 한 칠십 퍼센트까지 채워서 그런 문제는 없는데요. 어, <laughs> 뭐랄까. 이제, 이제, 그, 조금만 걸리면은 이제 거의 다 아이오가 다 끝나긴 할 텐, 아, 아이오도 끝나고, 이제 그 테스트가 거의 다 끝날 텐데요. 보시면은 프레임이 얼마 나오냐면 잘 나오지는 않고 있는데요. 전반적으로 느려요. 이십오, 이십에서 이십오 프레임, 어, 십오 프레임도 나오고, 이, <laughs> 최저 나올 때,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프레임 세트업도 잘못돼 있고, 일 기가라고 믿어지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좋지 않거든요. 그리고 이거는 그나마 삼십육 프레임 정도 나오는데, 이제 수치를 보시면 얼마가 나오냐면 천이백구십사밖에 안 나와요. 뭐 천사백 정도 나올 수 있는데 전반적으로 수치가 떨어져 가지고 그렇게 안 나오고요. 그리고 또 하나 문제가 뭐냐면 그 이쪽으로 쭉 가다, 가다 보시면 이제 버튼이 있어요. 버튼이 여기 있는 버튼이 있는데 그 누르기가 되게 힘들어요. 가끔가다 못 찾을 때가 그 거의 그 돌출형이 아니고 몰입형이기 때문에 이게 찾기가 힘들어서 가끔가다 내가 어디를 눌러야지 찾을 수 있을까 이런 정도로 그 대기 상태로 들어가는 게 들어가서 했을 때 힘들고, 그 외에 뭐 이에스씨 버튼하고 그다음에 음성 근데 이 정도 있는데 이 정도야 뭐 별 상관없는데 전반적으로 좀 그런 문제가 있고요. 그 외에 또 하나 보여드릴 거는, 아, 제가 이제 파워 버튼을 끼웠어요. 끼웠죠? 제가 제가 이걸 움직일 수가 없어요. 제가 이, 보시죠. 제가, <laughs> 제가 이게 막 방방 튀어요. 이건 제대로 됐는데 <laughs> 터치가 방방 튀어요. 방, 방방. 뭐 이렇게 하면 뭐 눌러지지도 않아요. 눌러지지도. 아이고, <laughs> 아무거나 막 눌러지고, 아이고. 그러니까 터치가 방방 튀어요. 충전할 때. 그냥 지금도 좀, 아이고, 좀 낫는데, 그러니까 이게 큰 문제가 뭐냐면 그 충전할 때 터치가 튀는 문제가 있어가지고 아, 아주 힘들어요. 아, 잠깐 그 약점 같은 것만 있던 배워드는데 지금, 지금은 괜찮죠. 근데 지금 전반적으로 그게 느리고요. 뭐 게임 같은 거는 뭐 되는 거는 큰 문제 없는데, 뭐 예를 들자면 뭐 아스팔트 파이브 같은 경우는 뭐 아시다시피 뭐 좀 반응이 좀 느리긴 하지만 안 돼요. <laughs> 안 돼요. 안 돼서 뭐 이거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. 뭐 이건 여기까지는 다 들어가는데 뭐 여기까지는 잘 됐죠. 뭐 이렇게 해서 가끔 됐죠. 이제 이거를 했긴 했는데 <laughs> 이렇게 화면이 나와요. 어떻게 해야 되나 그러면은 이제 보통의 경우는 이걸 아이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재정적 셋업을 해놓은, 해놓은 경우가 있는데 뭐 대체적으로 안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. <laughs> 뭐 게임 자체도 뭐 좀 그런 거가 있고, 사실 책만 읽으면 큰 문제는 없는데 책 읽는 것 치고는 이제 배터리가 워낙 광탈을 많이 하니까 뭐 그런 것도 있고, 그래서 글쎄요, 가격이 하, 가격 면에서 이게 좋을 것인가 나쁠 것인가 하는 게 잘 모르겠는데, 제가 EKEN도 이제 마감은 굉장히 잘 돼 있어요. 그리고 일단은 EKEN에서 나온 거니까 펌웨어 지원은 잘 될 가능성은 높은데, 하나 큰 문제가 뭐냐면 제가 그 에이비유 같은 경우는 이제 EKEN에서 나온 것도 아니고, 잠깐만요, 이거 보여드릴게요. 이거 다시 이거는 좀 그 모바일 사이트라서 좀 그런데 EKEN에서 나온 거면은 이제 어느 정도 그런 게 있을 텐데, 어휴, 느려라. 그 있을 텐데 이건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음, 그 지원이 얼마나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. 물론 그 전체 스펙은 EKEN 기기하고 에이비유하고 거의 동일, 동일하긴 한데 사실은 산자이 회사에서 만든 거기 때문에 물론 거기에서 에이비유 그, 그 한국 그 구매 그 뭐였지? 오디엠 업체 아니면은 뭐 그런 업체가 제대로 생산을 저 큐씨를 제대로 하지 못했, 했을지는 모르겠지만 그렇지 않으면 뭐 문제가 좀 심각할 것 같고요. 어, 일단은 혹시 뭐, 뭐 사시고 싶으신 분은 사도 상관은 없는데 글쎄요, 국제가가 이게 백삼십 달러 정도예요. 그러니까 한 십육만 원, 십칠만 원 정도고 사실 가격은 그 유나인 지티하고 가격이 거의 비슷한데 뭐, 뭐 사신다 그러면 제가 굳이 말리지는 않겠어요. 근데 배터리가 <laughs> 워낙 안 돼가지고 기존 기기보다는 좋은 기기라고 못하겠고요. 지금 보시다시피 지금 했는데 제가 배터리 관리가 안 됐다 그랬죠. 이게 오천 밀리암페어인데 지금 배터리가 제가 한 십 분 정도 찍은 것 같은데 벌써 한 팔 퍼센트 정도 소모가 됐습니다. 어, 그럼 이것으로 마치고요. 아마 자, 다음 리뷰 때는 좀 더 풀 리뷰로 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